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세대들을 바로 MZ세대라고 하잖아요. 이런 MZ세대들은 인스타 릴스나 유튜브 쇼츠 그리고 틱톡과 같은 숏폼 동영상을 즐겨보고 또 이런 숏폼만 제작하는 인플루언서 분들도 따로 계시죠. 이런 숏폼을 통해서 배움까지도 얻을 수 있는 플랫폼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도 플랫폼에 가입을 해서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바로 엠플래닛의 포유 서비스예요. 우선 이 엠플래닛은 글보다는 동영상 콘텐츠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MZ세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으로, 그 중에서도 주입식 교육과 같은 수동적 교육 방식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를 하고 질문을 하는 능동적인 학습 방식을 통해서 숏폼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고안을 해낸 플랫폼이더라고요. 보통 정보성 콘텐츠들이 좀 지루하다는 편견들이 있는데 참여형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좀 더 즐겁게 소통을 하면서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플랫폼이더라고요. 여기서 이 크리에이터 분들께 직접 1대1로 숏폼 정보성 콘텐츠를 요구를 하는 게 바로 포유 서비스인데, 따로 30초짜리의 짧은 영상들을 찾아 헤매실 필요가 없이 원하는 크리에이터 분들께 직접 질문을 하고 질문을 요청하고 소통을 하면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포유 서비스의 대표 크리에이터 분들 중에서는 IT, tech, 트렌드, 진로, 직업을 숏폼으로 교육을 해주시는 엠플래닛 포유 서비스의 1위 크리에이터인 유즈님, 건강과 웰빙, 키토제닉 정보를 알려주는 5년차 키토제닉 다이어터 키토언니, 아나운서 크리에이터이며 맞춤법, 스피치, announcing을 쉽게 전달을 해주는 민기님까지 대표적인 포유 서비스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있어서 키토 언니에게 질문을 하는 걸로 포유 서비스를 이용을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신청하는 법은 간단해요. 우선 요청하실 크리에이터를 선택을 해주시고 옵션을 선택하신 후 궁금한 내용을 작성해주세요. 저는 운동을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탄수화물을 꼭 챙겨 먹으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 적절한 키토제닉 식단의 탄단지 비율이 있을지가 궁금해서 이걸 여쭤보려고 해요.
결제하신 후에는 크리에이터의 수락을 대기하고 크리에이터가 수락을 하면 영상 제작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제작된 영상을 my page에서 감상을 해주시면 끝이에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엠플래닛 플랫폼과 포유 서비스 설명과 함께 저도 직접 한번 서비스 이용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플랫폼 볼 수 있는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